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1월 9일 목요일 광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수의 시그니처 종목 한화오션, 광오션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응? 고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해줬어요. 한화오션의 본격적인 대시세가 시작이 되는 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과연 현 시점에서 한화오션의 주가를 추가적으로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폭등 포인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니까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틀 전에 찍어드린 영상을 보면 여기서 말씀드렸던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뭡니까? 바로 한화오션이 2013년에 기록했던 고점 매물대를 돌파하는 순간 새로운 대시세를 분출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정확히 지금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2년 만에 이 고점 매물대를 돌파해준 만큼 한화오션의 강력한 대시세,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광수가 한화오션 변동성 나온다든지 갑작스러운 조정이 나오더라도 공부방에 맨날 맨날 말씀드리고 영상으로도 맨날 맨날 핵심 포인트 이렇게 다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광수가 한화오션의 맥점, 타점이 올 때마다도 계속해서 잡아드렸죠. 자, 12월 10일 날 찍어드린 영상입니다. 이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새로운 대형 호재가 등장했다. 지금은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한화오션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1차 상승 이후에 시세를 반납하는 눌림목이 나와줬고 이 눌림목 이후에 반등이 시작되는 맥점이 어디였어요? 정확하게 12월 10일이었어. 자, 이때부터 오늘 신고가까지 주가 끌고 왔으면 벌써 한화오션으로 우리는 몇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겁니까? 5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자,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상관할 필요가 없어요. 결국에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시장의 방향성에 맞게 적기에만 매수할 수 있다면 매일같이 우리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1차 맥점에서도 광수가 매수 신호 드렸고 2차 맥점 12월 23일 날도 공부방에서 특급 미친 시그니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또 한번 잡아드렸잖아요. 자, 12월 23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쌍바닥을 다진 이후에 단기 추세선에 안착하면서 시세가 분출되는 맥점이 23일입니다. 자, 이때부터 오늘까지 끌고 왔더라도 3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시장의 방향성은 어딥니까 여러분들? 조선, 그리고 조선, 로봇, 유리기판과 같은 섹터에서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선주가 상승하면 조선주로 수익 보고, 로봇이 시세 분출하면 로봇으로 수익 보고, 유리기판의 시세가 나오면 유리기판으로 수익을 보면서 계속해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지금은 시장의 먹거리가 너무 많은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 투자보다는 시장의 방향성에 맞는 섹터들의 종목들을 분산 투자로 끌고 가야 된다. 자, 광수랑 함께하는 무료 공부방에 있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맨날 맨날 수익 축제 벌어지고 있잖아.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오늘 20% 넘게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SKC 종목도 있어요. 이 종목 광수가 맥점 언제 나와드렸어? 어제 공부방에 필옵틱스랑 같이 유리기판 시그니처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잡아드렸죠. SKC 이틀 만에 30%가 넘는 상승 나와준 거고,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도 20% 넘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지금 조선 유리기판 상승 나오면서 로봇도 시세 또 나와주고 있잖아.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신고가를 경신한 로봇 핵심 종목 하이젠 R&M 광수가 언제 잡아드렸어? 응? 12월 30일 날 딱 잡아드렸잖아요. 일봉상 고점 매물대 돌파해주는 맥점에서 딱 잡아드렸다고. 자, 이때부터 오늘까지 끌고 왔으면 마찬가지로 50% 넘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방향성이 맞으니까 매일같이 상승하는 종목들로 뭐 할 수 있는 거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 앞으로도 광수랑 함께 시장의 방향성 맞춰가면서 상승하는 종목들의 대시세 놓치지 않고 바라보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공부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 010-5017-9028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벌써 새해가 밝은 지 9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자, 근데 벌써 우리는 공부방에서 누적 수익률이 100%가 넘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짧은 기간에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핵심은 뭐다? 시장의 방향성을 놓치지 않으면서 상승하는 종목들을 적기에 매수를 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적기에 매수할 수 있는 맥점을 저희 공부방에서 계속해서 잡아드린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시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한화오션이 여기서 왜 시세를 더 분출해줄 수밖에 없냐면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나와줬어요. 보시면 한화오션에 이어 HD현대중공업 현장 실사를 진행한다. 내달 KDDX 결론이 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죠. 자, 한국형 차기 구축함 KDDX 모멘텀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7조의 모멘텀입니다. 자, 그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 한화오션이 당장의 다음 달 7조 대양 계약을 수주할 수 있다는 거겠죠. 자, 한화오션이 7조의 대형 계약을 수주하게 됐을 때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추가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KDDX의 결론이 나올 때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난 이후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 대한 모멘텀도 더해지면서 주가는 더욱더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때쯤에서 요런 질문이 생각날 수 있어. 아니 광수야, 한화오션이 수주 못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자, 지금 한화오션이 전체 수주 아니면 양사가 세 대씩 나눠 건조하는 방식도 거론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7조 수주가 아니더라도 최소 3.5조의 모멘텀은 다음 달에 수주가 확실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화오션은 보유만 하더라도 이 폭등 대시세를 놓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 어제 또 중요한 이슈가 나왔잖아. 일본에서 LNG선 대거 발주 가능성이 나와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LNG선은 전 세계에서 어디가 1위입니까? 대한민국이 1위입니다. 자세한 자료 체크를 해보시면 친환경, 고부가 선박, 한국 점유율이 1위다. 특히 LNG선 운반선은 87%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핵심적인 포인트 보시면요. 조선사별 LNG 운반선 매출 비중이다 라고 보시면 한화오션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LNG선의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대형 수주가 나와주게 됐을 때 가장 강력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핵심 조선기업이 어떤 기업이다? 바로 한화오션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미국 MRO 시장에 진출도 했고요. 특수선 시장에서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고 이 두 모멘텀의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100조에 가까운 모멘텀이 형성이 됐다고요. 자, 미국 MRO 시장 같은 경우에는 보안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기업한테 일감을 주기보다는 이미 거래를 하고 있는 기업들한테 추가적으로 물량을 배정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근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미국 MRO 시장에 진출도 했고요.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면서 미국의 거점까지 마련한 회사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미국의 모멘텀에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게 한화오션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화오션은 올해 엄청나게 강력한 대시세를 분출해줄 수 있는 만큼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한화오션의 대시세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광수가 우리 쾅쾅 여러분들이랑 끝까지 함께하면서 이 한화오션이 역사적인 신고가 쓰는 그날까지 쾅쾅 여러분들이랑 함께 할 거니까요. 광수랑 함께 시장의 방향성 맞춰가면서 조선 섹터의 종목들뿐만 아니라 상승하는 주도 섹터의 맥점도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에 먹거리가 엄청나게 많이 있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방향성 맞추지 못하고 소외돼버리면 계속해서 손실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이 시장의 방향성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광수가 이 시장의 방향성 무료 공부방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광수랑 함께하면서 이 시장의 방향성 함께 맞춰나가고 싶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광수랑 나는 방향성 같이 맞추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방향성 세 글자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수가 이렇게 힌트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혹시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깜빡하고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쾅쾅 여러분들 계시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매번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매번 광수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응원의 말씀을 남겨주시는 쾅쾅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자, 쾅쾅 여러분들 주목! 지금부터 광수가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국내 주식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핵심 포인트 놓치지 말고 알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시장의 흐름은 어떤가인데요.
예를 들어서 1번 섹터의 시장의 수급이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나는 2번 섹터, 3번 섹터를 공략하고 있다고 하면 당연히 수익이 날 수가 없겠죠. 오히려 손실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핵심 포인트는 이 시장의 흐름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는 포인트고요. 두 번째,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공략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자, 보통 수급이 어떤 섹터에 집중이 되면 그 수급으로 인해서 섹터의 상승을 이끄는 대장 종목이 나와주게 되겠죠. 그리고 이 대장 종목이 1차적으로 상승한 이후에 대장 종목을 필두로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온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장 종목을 선제적으로 공략한 이후에 후발주자들의 상승도 놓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수익을 볼 것인가 라는 포인트인데요. 위에 말씀드렸듯이 대장주를 포인트로 먼저 수익을 보는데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더라도 그 섹터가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다 없다 여러분들? 상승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개별 이슈로 상승하는 종목들도 우리는 뭐 하면 안 된다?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결국 위에 세 가지 상승 포인트의 핵심은 시장의 방향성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광수랑 함께하는 우리 무료 공부방 보면 지금 가족분들이 몇 분이나 계십니까? 13,000여 명이 넘는 엄청나게 많은 가족분들이 계시죠. 이렇게 많은 가족분들이 퇴장하지 않고 공부방에 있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저희 공부방에서 시장의 방향성을 절대로 놓치지 않고 방향성을 놓치지 않기 때문에 주도 섹터를 계속해서 공략할 수 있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꾸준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갑작스러운 시장의 불확실성, 변동성이 오더라도 시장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전략을 세팅해 드리기 때문에 우리는 변동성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주식에서 수익만큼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바로 이 멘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갑작스럽게 뇌동매매에 빠질 수도 있고 굳이 매수 매도를 하지 않아도 될 타이밍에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우리 공부방에서 광수가 계속해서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적기에 대응하여 리스크를 최소화한다라는 포인트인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1번 섹터에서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어요.
자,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이 끝나고 수급이 2번 섹터로 이동하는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포인트를 놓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수익은 줄어들고 손실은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적기에 대응하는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공부방 내용 한번 보시면요. 22년도부터 23년, 24년을 이런 말도 안 나오는 시장에서 신뢰를 쌓아가면서 지금까지 살아남은 곳이 있을까? 자, 2차 전지 할 때 2차 전지를 했고, 반도체 할 때 반도체를 했고, 방산, 바이오 할 때 이것을 적기에 했다. 그리고 그 끝이 올 때마다 항상 우리 공부방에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이 여러분들께서는 시장의 방향성이 바뀌더라도 계속해서 뭐 할 수 있었다? 주도 섹터의 공략으로 꾸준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23년 시장의 대표적인 주도 섹터 하나 중 2차전지 섹터를 빼놓고 얘기할 수 없었죠. 자, 23년 2월 8일 날 광수가 뭐라 그랬습니까? 에코프로 형제들 외국인 특급 매수한다. 시총 대비 매수 금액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2배씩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다음날 지금 시장의 주도주는 2차 전지다. 보유자분들께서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L&F, 포스코 케미칼, 코스모 신소재 등 2차 전지 기업은 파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광수가 공부방에 2차전지 대세를 말씀드린 게 정확히 이 포인트입니다. 자, 에코프로 이때부터 신고가까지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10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었다. 이렇게 시장의 방향성만 놓치지 않는다면 시장의 주도 종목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광수랑 함께하면서 이 시장의 주도 종목들 놓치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 010-5017-9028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보시면 주식 투자는 길게 계획해서 움직이는 거다. 그냥 한두 종목 단타 쳐서 돈 벌고 이러는 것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에 이 포인트는 뭡니까? 주도 섹터를 공략해서 길게 끌고 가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거고, 중간중간에 개별 이슈로 잠깐 단타 수익을 보는 거지, 주도 섹터를 공략하지 못한다면 큰 수익은 절대 볼 수 없다. 그 포인트를 말씀드리는 거죠.
자, 2차 전지에 이어서 바로 다음 시장의 수급 이어갔던 상승 섹터가 어딥니까? 바로 반도체 섹터였습니다. 자, 엔비디아의 엄청난 상승과 더불어서 국내 증시에서 이수페타시스, 한미 반도체와 같은 반도체 종목들의 대세가 나와줬잖아요. 자, 보시면 23년 5월 22일, 23년 6월 28일 날 각각 이수페타시스, 한미 반도체의 맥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 이후에 몇 배씩 상승이 나왔습니까? 두 종목 모두 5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었죠. 그리고 정확히 1년 뒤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 이거는 23년 6월이고 이거는 24년 5월입니다. 반도체, 전력 인프라, 그 다음 대시의 종목들이 보인다. 다음 방향성이 나왔다. 반도체, 전기 놓치신 분들은 이번에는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미반도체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에서 잡아들였다가 고점에 딱 도달했을 때 우리는 수급의 이동을 포착하고 다음 섹터의 대시를 준비를 했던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 포인트들 중에 하나, 적기에 대응해서 방향성을 놓치지 않았다라는 거 공부방에 정확하게 나와 있죠. 24년 시장의 핵심 섹터는 어디였습니까? 당연히 바이오였습니다. 자, 알테오젠이 가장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죠. 마찬가지로 10배거 이상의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9월 달에 뭐라 그랬어요? 23년 당장 적금 깨서 사야 되는 종목이 알테오젠이다. 이 글은 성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10배 이상 상승 나와줬죠. 그리고 3월 달에 제2의 알테오젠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레고캠 바이오, 지금의 리가캠 바이오의 맥점도 잡아드렸었습니다. 그 이후 유한양행, 펩트론과 같은 종목들 잡아드리면서 바이오 섹터의 대세도 우리 공부방에서 놓치지 않았죠. 이렇게 우리 공부방에서는 앞으로도 시장의 방향성에 맞게 주도 섹터를 공략해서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꾸준한 수익 우리 쾅쾅이 여러분들한테 안겨드릴 거니까요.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에 들어오지 못했다, 지금부터라도 공부방에 들어가서 광수랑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부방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 번호 보이시죠? 010-5017-9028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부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비공개 링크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절대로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개별적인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영상 길었는데 끝까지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까지 내가 구독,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